아프리카 여행의 꽃 세렝게티 사파리. 그만큼 가격도 똑같은데요. 사파리의 모든 정보, 모든 꿀팁 대방출할게요. 사파리는 야생으로 가서 차를 타고 동물을 찾아다니는 여행이고요. 가이드 한 명, 요리사 한 명이랑 요렇게 생긴 차를 타고 세렝게티 초원을 누비게 됩니다. 몇 가지 스타일의 차가 있는데 원하는 형태가 있다면 예약할 때 꼭 확인하세요. 요렇게 뚜껑이 열리고요. 좌석이 6개가 있어서 앉아서 가다가 뭐가 나타나면 자기 자리를 딛고 올라가서 보는 거예요. 의자도 푹신하고요. 충전도 됩니다. 배터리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게임 드라이브라는 걸 하는데요. 위험하고 희귀한 동물인 Big5, 사자, 코끼리, 표범, 물소, 코뿔소를 찾는 미션을 수행해요. 물론 얘네 말고도 신기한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고요. 밖으로 못 나간다는 거 아시나요? 동물들이랑 같이 사진 찍는 거 절대 못합니다. 그걸 하고 싶다면 나라마다 있는 워킹 사파리나 뭐 Walking with Lion 이런 프로그램을 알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관절이 사람이랑 똑같이 있어. 큰 초원이 이렇게 케냐와 탄자니아에 걸쳐 있어요. 탄자니아 쪽에 있는 게 세렝게티 국립공원, 케냐 쪽이 마사이마라 국립공원인데요. 사실 원주민들은 이 큰 초원을 중심으로 살고 있었는데 여기를 식민지화했던 유럽 국가들이 편의상 자를 대고 찍 그어서 나눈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직선으로 나뉜 구조가 됐다고 해요. 동물들은 계절마다 이 안에서 이동을 하는데 당연히 국경이 없으니까 세렝게티에서 마사이마라까지 오가고요. 내가 가려는 시기에 어디에 동물들이 많을지 이동표를 잘 보고 탄자니아로 갈지 케냐로 갈지 결정하시면 돼요. 특히 이런 대이동을 보고 싶으면 시기를 잘 맞추셔야 해요. 저희는 6월 말 탄자니아의 세렝게티로 다녀왔는데요. 이때는 누가 세렝게티에서 마사이마라로 슬슬 올라가는 시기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늑대랑 얼룩말떼를 봤어요. 유의하셔야 할 거는 7월에서 9월은 세렝게티의 극성수기예요. 사람들이랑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짐바브웨에서 만난 어떤 여행자는 200대의 차가 사자를 둘러싼 걸 봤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좀 과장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극성수기에는 차끼리 경쟁이 치열해서 가까이 보는 것에 좀 제약이 있을 수 있다. 짧게는 2박 3일, 길게는 몇 주 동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세렝게티는 가장 가까운 도시에서도 6시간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첫날이랑 마지막 날은 거의 이동을 해야 돼요. 이동하는 날은 게임 드라이브를 거의 못하기 때문에 2박 3일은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세렝게티에서 온전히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3박 4일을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한테는 이날 하루가 제일 컸어요. 특히 세렝게티에서 대이동 같은 걸 보려면 왕복 6시간이 걸리는 더 깊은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더 깊이 가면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곳으로 가서 동물들의 큰 무리를 볼 수 있고요. 다른 차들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대평원이라서 더 게임 드라이브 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세렝게티 사파리를 할 때 꼭 같이 이야기 나오는 곳이 타랑기레 국립공원이랑 응고롱고로 분화구예요. 응고롱고로는 높은 봉우리로 둘러싸인 분화구가 있고 외부와 단절된 많은 야생동물이 살고 있어요. 안에 호수도 있어서 풍경도 좋고 대부분의 동물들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들르시는 걸 추천해요. 타랑기레는 아루샤와 가장 가까운 공원인데요. 세렝게티의 축소판이라고 할 만큼 꽤 많은 동물들을 볼 수 있고 코끼리가 많기로 유명해요. 아, 근데 주로 초식 동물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해요. 저희는 세렝게티에서의 경험을 늘리기 위해서 패스했어요.
가격은 천차만별인데요. 금액이 달라도 동물을 보는 경험은 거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가이드끼리 무전으로 계속 정보를 공유하면서 하거든요.
무전이 계속 오면서 위치들 알려주고.
차의 상태나 뭐 식사 이런 것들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주 싸게 하려면 가이드 없이 직접 사륜구동차를 빌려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세렝게티는 아주 넓기 때문에 무전이나 정보 교류 없이 홀로 하게 되면 다양한 동물들을 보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추합니다. 게임 드라이브는 온라인에서도 예약하실 수 있고요. 도착해서 발품을 팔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safaribooking.com이라는 사이트에 웬만한 상품들이 다 모여 있는데요. 가격이 좀 비싸요. 직접 발품을 팔고 비교하고 협상하는 게 가장 확실한데요. 실제로는 사무실이 없거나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좀 애를 먹을 수 있어요. 오른쪽 위에 발품 판 영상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추천하는 방법은 마음에 드는 몇몇 회사들의 왓츠앱 연락처를 구해서 연락을 하는 거예요. 미리 상품도 물어보고 가격 협상까지 완료한 뒤에 탄자니아로 출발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미리 예약이 된다면 공항까지 데리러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차들이 지프들이 막 기다리고 있고 바로 이제 투어 떠나는 사람들이 있나 봐.
왓츠앱은 여러 나라에서 많이 쓰는 카톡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컨택했던 회사들의 연락처도 더보기란에 공유 드릴게요. 저희는 바로 전날에 가서 싸게 네고를 했는데요. 저희 영상에 나온 가격 바탕으로 네고를 시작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반적으로는 6명, 8명 이렇게 그룹 투어를 많이 하고요. 저희는 둘만 프라이빗을 했는데 지정좌석이 없으니까 동물이 나타났을 때 왼쪽, 오른쪽, 앞뒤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게 가장 좋았어요. 둘만 있으니까 마음껏 감상과 감동을 나눌 수 있어서 아주 만족했어요. 이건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조건에 각각 1인당 100만 원, 180만 원 이랬어요. 세렝게티에서는 텐트에서 자거나 롯지에서 잘 수 있어요. 텐트는 말 그대로 공용으로 화장실, 샤워실, 식사 공간이 있는 캠핑장에서 텐트를 치고 자는 거고요. 가이드분께서 모두 준비를 해주세요.
와, 우리 거 크네.
물론 가격은 훨씬 저렴하고요. 예약에 꽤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롯지는 침대, 가구, 욕실이 한 방에 포함된 숙박시설이라고 보면 되고요. 가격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어서 1박에 2,000달러 이상 하는 포시즌스도 있어요. 롯지는 유명한 곳은 예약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성수기에 가시는 걸 고려한다면 늦어도 2달 전에는 예약을 하는 게 좋아요.
저희 텐트 밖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저희는 세렝게티 한복판에 텐트 치고 자는 게 로망이었기 때문에 2박을 캠핑에서 잤고요. 중간에 1박은 롯지에서 했는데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중간에 샤워도 꼼꼼히 하고 몸도 풀 겸 롯지를 섞는 걸 추천드려요. 캠핑 사이트건 롯지건 야생동물이 사는 곳이랑 담으로 완전히 분리돼 있지 않으니까 참고하세요. 가끔 야생동물들이 옵니다. 텐트는 밤에 야생동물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짜릿하게 자는 맛이 있어요. 굳이 찾아오는 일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신발 같은 건 텐트 밖에 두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동물들이 물고 간다고.
매 끼니를 요리사가 직접 해줍니다. 캠핑 사이트나 피크닉 존들에서 먹게 되고요. 식탁보도 깔아줍니다. 음식은 꽤 입맛에 맞는 편이에요. 롯지에서 숙박을 하는 날은 뷔페식으로 저녁과 아침 식사를 롯지에서 먹고요. 아침에 일찍 출발하는 경우에는 도시락을 싸주기도 해요.
왜 이렇게 빨리 달리는데?
화장실을 가는
아, 진짜 화장실 데려다 주는 거야?
그런 것 같아.
대박이다.
차 밖에 못 나간다는 얘기 들었죠? 초원 한복판에서 화장실에 가고 싶다? 미친 듯이 달려서 화장실에 데려다 줍니다. 시간 손실이 크겠죠. 그래서 제때제때 기회가 있을 때 화장실 보이면 들어갔다 오세요. 아, 그리고 아프리카가 전반적으로 화장실이 매우 깨끗해요. 사실 차 안에 계속 있기 때문에 복장은 큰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은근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먼지가 덜 끼도록 입는 게 좋고요. 저희는 점프수트를 입었어요. 사파리에 로망이 있어서인지 인디아나 존스 느낌으로 많이들 입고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햇볕이 센데 하루 종일 차 안에 있고 차 방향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챙이 넓은 모자, 마스크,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저는 또 베테랑 여행자지 않겠어요? 선크림을 세 종류를 가지고 다녀요. 바디용으로 대용량, 페이스용, 그리고 수시로 얼굴에 바를 수 있도록 스틱형 이렇게요. 특히 여행 중에는 손이 지저분하기 때문에 스틱형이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 쌍안경을 꼭 가져오라고들 하는데 저희는 익숙치가 않아서 아이폰으로 확대해서 보는 게 더 낫더라고요. 안 가져가시는 걸 추천해요. 텐트에서 주무시는 경우 텐트 안에선 전기가 안 돼요. 식사를 하는 공용 공간에선 전기를 쓸 수 있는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게임 드라이브 중에 차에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텐트에서는 랜턴을 안 주더라고요. 아무래도 휴대폰 플래시는 부족하니까 미니 랜턴 하나 가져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인터넷은 대부분 안 되고요. 그나마 응고롱고로에서는 길에서도 LTE가 잘 터지는 편이었답니다. 음료수나 맥주 같은 것들은 넉넉히 준비해 오시는 걸 추천해요. 출발하기 전에 마트에 들르게 되는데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차 안에 아이스박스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시원하게 마실 수 있어요. 음료수는 캠핑 사이트나 롯지에서도 판매하는데요. 가격이 비싸요. 이게 한국 물가로 치면 부담스럽진 않은데 또 탄자니아에서 물가 패치가 되다 보면 좀 아깝더라고요. 아, 물티슈. 드라이브 도중에 먼지가 많이 날린다고 했잖아요. 자주 쓰게 됩니다. 저희가 묵은 텐트 중 하나는 따뜻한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대충 물티슈로 닦았어요.
야, 내 손 모양 그대로.
근데 이 정도면 샤워하는 게 나았겠다. 마지막에 가이드와 요리사에게 팁을 주게 되는데 가이드의 경우 한 사람당 하루에 10달러씩 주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요리사는 그 아래 수준에서 적당히요. 저희는 둘이 합쳐서 3박 4일에 100달러, 50달러씩 줬습니다.
오케이. Rafiki, yeah, thank you. Chakula kitamu. Tam. Yeah, chakula kitamu. Bye. 아, Yeah.
So I wish you all the best. Have a nice trip.
Thank you.
자, 세렝게티를 추천하냐? 라고 물으시면 네, 일단 이 영상을 찾아보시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는 관심이 있다는 거고 그러면 꼭 가보시라고 추천합니다.
진짜 추천하고 싶어.
왜?
그냥 평생에 한 번은 해보라고 하고 싶어.
일단 동물들이 신기해요. 뭐 움직이고 털도 보이고.
저 사자 귀여운 거 봐.
너무 귀엽다. 어떡해. 그리고 걔네들의 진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감동도 있었습니다. 먹고 싸고 걷고 뭐 뒹굴고 이런.
너 왜 고개 흔들면서 가?
그래서 꼭 Big 5를 다 보지 못하더라도 이런 미션을 가지고 game driving을 하는 것 자체가 재밌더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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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그리고 세렝게티 한복판에서 텐트를 치고 자는 것도, 그리고 거기서 바라보는 별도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저것 다 알려드리고 싶어서 긴 영상으로 정리해봤어요. 혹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 궁금해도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숨차게 달려온 세렝게티 정보 꿀팁 마칠게요. 그럼 또 봐요. 안녕.